여러분들,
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게 받으실 수 있으며 보장되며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
여러분들이 말했는데, 네, 영화는 언제?
받은 날로부터 15일, 날로부터
라고 하셨는데, 영화는 지금 좀 만들고 있습니다.
보험약관 및 계약자 보완용 청약서 미전달, 청약 위노치, 약관에 주의하라는 계약 해지일로부터 3개월 내 취소 기존 보험계약 해지 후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 시 인수거절 또는 보험료 인상 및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
이번 영화는 달라요. 이건 제가 돈을 다 보태서 만든 영화이기 때문에.
가입 전 상품설명서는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냥 영상 편집도 아닌, 네,
모든 보험 상품의 경품 가격은 최대 3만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.
싸움을 만들었습니다. 이게 지금 제가 진짜 잘 만들었으니까. 아빠 어디?
What did I tell you, Huntington? That skipper can smell him out.
그 토스트하고 새우초밥?
Dobbs,
아빠 그거 고마워, 고마워.
can't be too far away.
거기다 그 라면에다, 랍스타 라면에다 뭐 먹을래?
Red Fox Badger 8 leader.
아빠, 끊어.
Red Fox 8 leader to Badger 8 leader. Red Fox 8 leader to Badger 8 leader. Do you read me?
Okay, we can't wait all day. You better get ready, Dobbs. Red Fox leader to Kits, we're going in. Divisions 2 and 4, take the carriers to port. Divisions 1 and 3, ram it to the other two. And stay together as long as you can. I say again, stay in tight.
네, 여러분들, 영화는 언제 만드냐면, 제가 12만원대, 12만원을 이제 거기다 투자했어요. 그러니까 좀 기다리시면 안 돼요? 영화
They're coming in without fighter protection.
제목 안 지었는데, 어찌 지금도 만들고 있으니까, 도움을 주면 감사하겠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 제작 중입니다.
Using up our fighters.
Fox leader to Kit 3, Bandits, 11 o'clock, look out. Kit 4, come on. This is Kit 6, I got 3 along my tail. For Christ's sake, somebody help me.
저 이것도 지금 오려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. 요런 건데. 네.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. 영화는 아마 오늘쯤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많이는 10초 바라고요. 지금 그냥 집에 있는 인형으로 다 싸움 영화 만들어봤어요. 영화 재밌게 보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 그럼 제가 좀 돈 좀 많이 들어간 영화 좀 만들어 볼게요. 안녕.